데이 2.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연말 연초 모임 때 유용하게 할 수 있는 꾸안꾸 메이크업을 했다면 오늘은 약간 다른 아나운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항상 저를 예쁘게 꾸며주시는 우리 라뷰티코아 세이어데이의 미고 실장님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일단은 꼭 필요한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고요. 그럼 이제 어떻게 아나운서처럼 변할 수 있을지, <laughs> 지금은 아나운서 아니고 그냥 뭐 지나가던 행인인데요. 자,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고쌤, 제가 아나운서 메이크업을 할 때는 보통 저 할 때 어떤 걸 좀 신경 쓰나요?
네. 일단 눈이 좀 또렷하게 보이게 하고
또렷한 눈! <laughs>
조명 때문에 메이크업이 많이 날아가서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일반 메이크업보다는 훨씬 진한 것 같아요. 아나운서. 한 톤. <laughs>
한 톤 얹어줍니다. 음영이 필수예요. 왜냐면 큰 눈을 만들려면 눈동자를 부각시킬 수 있는 이렇게 섀도우를 깔아줘야 됩니다. 근데 저는 보통 컬러감 있는 섀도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미고 실장님께서 되게 브라운 계열의 섀도우를 많이 사용해 주시거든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보통 아나운서들은 의상을 굉장히 화려하게 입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빨강색 자켓이라든지 파랑색 자켓, 뭐 이런 컬러감 있는 자켓을 입는데, 그럴 때 뭐 눈도 막 보라색, 막 핑크색 이러면 촌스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미고 실장님은 브라운을 많이 저한테 사용해 주시고요.
맞아요, 맞아요. 촌스러워요.
눈에 라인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자, 이제 중요한 아이라인입니다. 오늘의 아나운서 메이크업의 생명은 바로 아이라인이거든요. 방송을 할 때는 뚜렷한 눈매를 위해서 아이라인을 열심히 그려줍니다.
아래 보시고 또 이렇게 너무 또렷한 것보다는 섀도우로 이렇게 같이 뭉개주는 게 더 예쁘거든요.
네, 맞아요. 눈이 또렷해졌어요. 자, 눈 다음에 중요한 건 속눈썹입니다. 아이라인 이후에 눈썹을. 저는 근데 또 아나운서 메이크업 한다고 완전 진한 속눈썹을 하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렇게 라인을 또렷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속눈썹은 조금 자연스러운 속눈썹을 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풀을 짜줍니다. 속눈썹 전용 풀은 따로 있고요. 딱 풀을 쓰는 건 아니에요. <laughs> 딱풀 아니고요. 속눈썹은 어제 저희가 이미 붙이기 신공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바탕까지 깔려 있는 상태고요. 요즘에 뾰루지가 많이 나가지고 컨실러로 가리는데 굉장히 우리 미고쌤이 애를 먹고 있습니다. 다 가려졌어요.
간단하죠, 뭐.
대박이다. 또 코도 쉐딩을 해줍니다. 제가 주변에 코 수술을 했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바로 이 기술로 코가 세워집니다.
코가 예뻐요. 수술 중.
지금 수술 중이에요?
수술. <laughs>
네, 코 쉐딩을 해주세요. 근데 코 쉐딩만 해도 이렇게 코가 높아지는 효과가 있답니다. 그래서 코 수술을 하지 않아도 돼요. 뭔가 사람이 됐어요. 다 깎았어요. 이거 뭐야? 날렵해졌죠?
네.
이렇게 볼터치를 샤랄라하게 또 해줍니다. 어제 내추럴 때와 좀 다르게 이제 아나운서 메이크업을 할 때는 너무 또 진하게 하지 않아요. 잔머리 정리를 또 해줍니다.
이놈의 참.
이놈의 잔머리. 하지만 잔머리가 아니라 저는 찐머리라는 거.
무서워. 무서워. 섰어.
잔머리가 아니라 이거는 지금 나고 있는 제 소중한 머릿결입니다.
맞아. 유해요. 맞아.
새싹들입니다. New hair.
생명수.
픽스 미스트. 그리고 잔머리도 지금 깔끔하게 거의 다 잡았어요.
안 찔리죠?
네, 그건 괜찮아요.
네, 근데 소리.
셀프
따라라라따.
파노라마 view를 우리 선생님이 따라다.
아이고, 아이고. 따라라라라라.
자, 오늘은 아나운서 헤어로 깔끔하게 되게 뚜렷해졌죠?
댓글. 네.
오늘은 아나운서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오늘 영상 참고해서 메이크업 예쁘게 해보시고요. 계속해서 뷰티 영상 올라갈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안녕!